저희 집 개가 짖어서 <laughs> 다시 그 뒤로 연결합니다. 자, 아까 소개했던 책이 서라벌의 꿈이거든요. 여기 뒤에 보면 이런 파트가 나옵니다. 아이들이 절대 거의 대부분 음, 읽지 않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어머님들을 위한 부분이에요. 어머님들이 읽으시고 아이들한테 툭툭 이렇게 던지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이 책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부분에 여기에요. 신라의 삼국통일 넌 어떻게 생각하니에요. 그러면서 여러 입장이 있으면서 여기에 이 부분이 나옵니다. 육 세기를 살았던 옛날 사람들은 신라가 통일한 것을 두고 뭐라고 했을까? 음, 지금 시대의 시점이 아니라 그 시대 살았던 사람들에게 삼국통일, 신라가 통일한 것은 어떤 의미일지 지금의 관점이 아니라 그때의 관점으로 본다면 어떤지, 그때 민족이란 개념이 있었는지 조금 더 깊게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머님이 읽으시고요. 그리고 이 책을 읽으셨, 읽었다면 아이가, 제가 참 좋아하는 게 요 몇 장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요런 것들 복사하셔가지고 냉장고나 이런 데 붙여 놓으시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서 아이랑 야, 서라벌의 꿈 읽었니? 뭐 누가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아이가 뭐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그 사람이 그런 일도 했었대 라고 한마디씩 에피소드나 아니면 재미 위주의 이야기들을 해주신다면 좋을 거예요. 그런 이야기 소스들은 뭐 많아요. 뭐 백과사전이라던가, 저희 때는 브로테니커 백과사전 뭐 이랬지만 요즘은 어, 신이 있죠? 인터넷에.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삼국시대 관련 책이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아마 어, 초정리 편지. 이건 너무 유명해서요. 초정리 광천수에 이렇게 눈치로 하려 가셨던 세종대왕님 얘기죠. 이 세종대왕님한테는 정소공주와 정의공주라고 있는데요. 정소공주님은 일찍 돌아가셨고 여기 있습니다. 정의공주님. 이분이 바로 그 한글 창제에 도움이 되셨다는 분들이죠. 공주 얘기라서 여자아이들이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선시대의 공부, 조선 초기 공부를 할 때는 이런 책을 같이 읽으면 좋고요. 그 조선 후기에 책비라던가 석회라던가, 그죠? 그리고 이제 수많은 책들이 나오는데 그것과 관련된 책들이 이런 것들이에요. 책비라던가 책과 노니는 집, 둘 다 조선 후기가 배경이고 몰락한 양반의 딸과 그리고 여기 장이라고 해서요. 어, 요거는 서학, 천주교 요거랑 관련이 있습니다. 이 책도 아이들 조선 후기 시대 상황을 알기에 굉장히 좋은 책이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책은 책 중에 하나가 궁녀학이에요. 을미사변을 배경으로 합니다. 명성황후보다는 이제 학이가 당연히 주인공이겠죠. 양반집 딸로 태어났지만 형편이 어려워요. 그리고 신분을 초월한 사랑 이야기도 <laughs> 나옵니다. 그래서 궁녀학이 그 시대의 이제 상황을 굉장히 잘 나타내고 있고요. 갑신정변을 도왔던 고대수라고 하는 궁녀가 있거든요. 그 궁녀가 왜 그들과 한편에 섰는지에 대한 내용도 조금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음, 저는 중학생들도 읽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을미사변을 배우고 난 후에 혹은 을미사변을 배우기 전에 혹은 조선 후기 어, 개항하고 이런 벽, 격동의 세월이라고 그러죠. 그 시대 때 읽으면 좋은 책입니다. 그리고 좀 저학년들은요, 이 시리즈 유행했었죠. 이선비 시리즈. 이선비가 한옥도 짓고요, 과거시험도 치러 가고요, 장가도 가고요. <laughs> 그러면서 조선시대 생활사를 보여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저는 이선비 성균관에 가다라는 유의 책을 좋아하는데, 그 책을 좋아하는 이유가 그 책에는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답이 나와 있어요. 이 시리즈가 저 갖고 있는데 한옥을 짓다, 뭐, 뭐 기타 등등 많지만 그 중에서도 성균관을 가다라는 책은 어머님들이 아이들에게 읽혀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공부에 대한 이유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쪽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 게 정약용 선생님의 형이죠. 정약전, 자산어보를 지으셨는데요. 자, <laughs> 요겁니다. 서울새님, 정약전과 바다 탐험대요. 너무 웃기고 재밌어요. 화면 자체도 재밌죠. 그러니까 자산어보라는 책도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고, 아이, 아, 어른들 말고요. 아이들요. 아이들에게 정약전이라든가 이때 당시에 탐관오리라든가 이런 것들 명쾌하고 재밌어요. 역사를 공부를 하는데 꼭 교과서나 정보 위주의 책보다는 저는 오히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배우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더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 다음 책들은 다음 시간에 너무 길면 그렇죠? 안녕.